내일과 모레 국무총리 인사청문회가 열립니다. 국민의힘에 거듭 촉구합니다. 맹목적인 당리당략과 발목잡기로 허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김민석 총리 인준에 대승적으로 협조해 주십시오. 여야가 힘을 합쳐 나라 안팎의 거대한 위기를 돌파하는 것이 바로 정치의 복원이자 정치의 의무입니다. 내란, 김건희, 해병대원 3대 특검이 이번 주에 본격적인 수사에 돌입합니다. 가장 먼저 수사를 개시한 내란 특검팀은 오늘 윤석열 내란 재판에 참석합니다. 3대 특검 모두 관련 의혹이 방대하고 증거 확보나 강제 수사에서 고비를 겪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특검 출범과 동시에 관련 사건에 대한 새로운 증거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검에 거는 국민의 기대도 매우 높습니다. 3대 특검의 손에 대한민국 정의와 공정, 상식의 회복 여부가 달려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상화라는 시대적 사명감으로 철저한 수사와 진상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